야, fx는 y는 1일 때 근이 5랑 베타래지.
네.
그러니까 fx에서 빼기 1을 하면은 근이 뭐랑 뭐야?
5랑 베타.
그쵸, 5랑 베타겠죠. 그러니까 5랑 베타에서 y가 1이니까 빼기 1을 하면 얘네가 근이 될 거 아니야.
네.
내가 썼어. 이렇게 썼어. 최고차항계수 2라며. 자, 이제 fx만 써보니까 더하기 1 되면 되겠죠? 그쵸? 두 아이의 교점 구하면 그게 베타 플러스 3이면 되겠죠? 구해볼게요. 두 개 같다 하면은 이거 전개해봅시다. 2x, 아 그냥 같다고 할게요. 2의 x 마이너스 5의 x 마이너스 베타 빼기 x 마이너스 5의 제곱은 0이라고 할게요. 둘이 같다 했어요. 1 없어지고 집중하시고 5를 묶고요. 왜 5를 묶어야 돼요? 두 개의 근 중에 하나는 5가 맞으니까요. 그리고 2x 마이너스 2베타 마이너스 x 플러스 5라고 들어오겠네요. 여기 내부가. 그쵸? 내부가 들어오겠죠? 정리 좀 해볼게요. x 마이너스 2베타 플러스 5라고 정리가 되겠어요? 이 내부가. 그쵸? 그럼 2베타 마이너스 5가 또 다른 근인데 걔가 얘네요. 그쵸? 2베타 마이너스 5가 또 다른 근인데 걔가 얘예요. 베타가 남았네요. 베타는 8이네요. 베타는 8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K값 구하는 건 어렵지 않죠. 자, 여긴 얼마예요? 여긴 11이라는 거죠. 11이라는 거죠. 자, 우리 보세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가 6만큼 떨어졌네요. x가. 그러면은 y는 얼마만큼 차이 나야 돼?
36, 2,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가 집중하라고. 꼭지점에서 x가 6만큼 떨어졌어. y 36 차이 나야 되겠죠?
36,
그럼 여기 얼마야?
37, Y 37.
그쵸, 그쵸. 1이니까 37이 되겠죠? 6만큼 떨어졌으니까 y는 36 차이 나야죠. 제가 말했죠? 최고차항 계수가 똑같으면 모두 다 똑같이 생겼다. 그러니까 x제곱 입장에서 보면은 y는 x제곱 입장에서 보면은 야, x가 6만큼 떨어졌대. 그럼 y는 36만큼 차이가 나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x가 6만큼 차이가 나겠죠? 11? 그러면 y는 36만큼 차이가 나야죠. K는 37, 베타는 8, a는 5입니다. 쉽네요. 그쵸? 나쁘지 않죠? 성현이 끄덕끄덕 하다가 쉽네요 하니까 바로 멈췄네요. <laughs> 아쉽다. 성현이가 쉽대 얘들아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예, 순발 집중력이 대단한 거죠.
아,
집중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여러분 일단은 잠깐 쉬어도 될 것 같죠? 어려운 문제들을 했다고 하니까. 근데 얘들아, 솔직히 205번은 어려운 건 맞아.
네.
그러니까 푸는 방법은 좀 이런 그림이라는 건 익혀놔. 그리고 대칭축 계속 이용한다는 것 좀 알아놔. 학교 시험에 나오면 알아야 풀 거 아니야. 잠깐 쉴게요. 근데 이거 왜 집합이 A냐? 아, large A large B 때문에. Large A 집합 large B 집합.
있는 집합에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인정. 잠깐 쉴게요.
네? 제가 그거 어떻게.